여러분 안녕하세요. 무무가 된 소냥입니다. 나 자꾸 왜 이렇게 실명 공개를 좋아하지? 제가 방금 <laughs> 이 액괴 영상을 찍고 이 액괴 영상을 찍고 왔는데 오늘은 마마무 액괴 소개할 겁니다. 마마무 시리즈 액괴예요. 시리즈는 처음인데 무무가 되어서 어쩔 수 없이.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Go go go! 일단 리더 솔라님입니다. 저 솔라님 예명 후보 듣고 깜짝 놀랐어요. 솔라가 그 솔라였구나 했어요. 정말 깜짝아. 진짜 찰랑찰랑거리는 액괴죠? 본의 아니게 소리를 아주 잘 내네요. 여러분 소리 들려요? 갑자기 바풍이 안 돼? 이 피아노 엄마. 여러분 잠시 감상하시라이요. 여러분 그럼 다음 액괴로 가볼까요? 고고. 다음은 마마무의 랩을 담당하고 계시는 문별님 액괴입니다. 아, 문별님도 예쁘죠? 문별님 짱 예쁘신데. 일단 액괴 색깔이 파랑색으로 하려는데 파랑색이 여기 있네요. 떡하니. 근데 얘는 실제로 보면 되게 민트민트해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카메라에 잡히네요. 조금. 한번 만져보도록 하죠. 엄마. 얘는 그냥 흔한 아크릴액괴입니다. 흔한? 흔한은 아니죠. 되게 점토점토스럽고 푹신푹신하고 느낌 되게 좋다는. 문별님도 걸크러쉬죠. Girl crush. Girl crush 하면 여러분들이 되게 막 엄청 girl crush 하니까 엄청 뭔가 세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근데 걸 크러쉬는 여자들도 호감을 느끼는 사람을 말합니다.
흐르긴 좋아해요. 그렇다고 손에 묻지도 않아요. 아이, 좀 묻었다. <laughs> 죄송해요. 아이, 진짜 자꾸 묻냐. 묻어도 한 요 정도? 이 정도밖에 안 묻어서 진짜 이건 강추드리는 액괴예요. 진짜 부드럽고. 근데 만드는 법을 까먹었다. 진짜 이건 만든 지 조금 오래된 액괴여서. 여러분, 그리고 말씀드리는데 이거 <laughs> 벚꽃액점에서 생모래만 뺀 거 아니에요. 벚꽃액괴는 이미 날아가셨답니다. 하늘나라로. 너무 슬프죠? 너무 슬퍼요. 왜냐면 이게 물을 조금 추가했어요. 촬영 후에. 근데 물이 조금 추가를 했는데 갑자기 물이 버버벅 하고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 후로 분무기를 사용하였죠. 하지만 그래가지고 너무 슬펐어요. <laughs> 오늘은 영상이 다발로 올라가겠다. 아싸. 이렇게 쉬는 시간에 이렇게 액괴 촬영 좋죠. 또 슈루루루루루루루. 제가 6시에 나가야 돼서 지금 시각이 몇 시인지 모르겠는데 6시에 만나서 나가기로 했어요. 엄마랑 아빠랑. 좀 몰라, 액괴 크리에이터 분들 보시면 이렇게 하잖아요. 아닌가? 진짜, 진짜 너무 좋아요, 이 액괴. 이렇게 좋아도 되는 겁니까? 인생 액괴 할까요? 사실 이 4개는 인생 액괴 시리즈긴 하죠. <laughs> 사실 5개인데 하나는 우깡님 찐포생 따라하다가 아, 이렇게 만들어봐야지 해가지고 소다 노나코 하다 보니까 망한 액괴예요. 저는 진짜 우깡님 거와는 또 다른 저만의 스타일 액괴가 만들어질 거라고 예상했었는데 진짜 그래요. 폭신한데 그건 이따 나중에 소개하도록 할게요. 짠, 여기까지 문별 액괴였습니다. 네, 여러분 한참 찍다 보니 세 번째 멤버인데 5분이 갔네요. <laughs> 이거는 누구의 깨깨요? 맞아요. 화사예요. 모르셨을 수도 있는데 이게 휘인 액괴 할까 화사 액괴 할까 되게 많이 고민했었던 액괴예요. 문별 액괴 할까도 고민했었죠? 저번 영상에서 올라왔죠? 후루루루룩 후루루루루룩 후루루루루룩 후루루루루룩. <laughs> 잠시만요. 빼고 올게요. 너무 천천히, 아니, 흐르긴 좋은데 언제 다 흘리죠 이거? 이만한 통이 있는데. 네, 여러분 흐르고 왔는데요. 화사님은 카리스마가 짱이죠.
근데 되게 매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 되게 되게 엄마도 그랬어요. 제가 엄마한테 누가 제일 좋아하니까 솔라님도 되게 예쁘다고 그러시고 휘인님, 문별님도 되게 예쁘다고 그러시고 노래는 다 잘한다고 하시고 그 화사님한테는 매력이 엄청 있다고, 매력 있고 개성 넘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마무 분들 다 사랑합니다. 저는 가리는 사람이 없이 그냥 마마무면 좋아요. 마마무. 죄송합니다. 저 마마무 TV 애청자 됐어요. 짱재미 꿀재미요. 저 가끔씩 댓글 올리는데 그거 종종 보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마마무 TV 보시는 분들은. 아, 피아노맨 노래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갑자기? 피아노맨, 제가 요새 피아노맨에 빠졌어요. 원래 피아노맨이라는 곡을 알고 나서 그냥 흥얼거리는 정도였는데 요새 그 아는 형님 마마무가 데칼코마니 나왔잖아요. 그때 보고서 그거를 제가 처음에 못 봤어요. 그래서 나중에 봤는데 그거 보고 나서 피아노맨에 빠졌어요. 근데 마마무는 역시 매력이 넘치고 좋다는. 짜잔. 자, 한번 휘인님 애교로 넘어가 볼까요? Go go. 근데 여러분 아쉽게도 휘인님 액괴는 제일 작아요. 아, 좀 더 양이 많았다면 좋은 액괴인데 이거 봐요 여러분. 마블링 짱 넘치죠. 제가 이거는 이렇게 흐르기가 좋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고요. 흐르기 요정도 마블링이 넘치는 액괴입니다. 휘인님은 되게 애교 있으시고 여러분 마블링 보여요? 진짜 짱 마블링. 와, 그거 진짜 실제로 보면 진짜 더 예뻐요. 여러분 제가 이거 처리 좀 하고 올게요 지금. 네 여러분 지금 이렇게 꺼내왔는데요. 지금 잔잔한 소리가 들릴 수도 있어요. 그거는 양해 부탁드려요. 아빠 때문에. <clears throat> 아빠 사랑해요. <clears throat> 일단 휘인 액괴인데요. 되게 그거 같지 않아요? 나로 말할 것 같으면에서 입던 옷 중에 보라색 있잖아요. 그 음중에서 입었던 거 맞나? 그거 맞나? 짜잔. 음중에서 입었던 거 맞나? 그 보라색 옷 있잖아요. 그거. 아, 답답해. 그거 있는데 여러분 솔라님 막 이렇게 팔이 있으면 여기 이렇게 따다다다다 돼 있는 중국 같은 거요. 있죠? 여러분 갑작스럽게 끊어서 죄송하고요. 일단 휘인에게 감상 고고. 이렇게 하는 <laughs> 바풍하려다 당황했어요. 찢어져서 갑자기. 찢어졌어. 이 액괴는 되게 가벼워요. 화사 액괴보다 100배는 가볍습니다. 아니, 100배는 아니고 뭐 조금만 더 가볍습니다. 이 액괴는 제일 작고 가벼운 것 같아요. 액괴들이 어쩜 이렇게 다 좋을까? 마마무 드립도 잘 치시고 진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 마마무 실수 모음 영상도 봤는데 진짜 문별님 그거 아세요? 여러분 그거 내가 가사를 다 까먹어버렸어. 그래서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그거 아세요? 그거 보고 진짜 진짜 너무 뭐 그거 봤어요 저도. 근데 아, 문별님도 이렇게 실수를 한 때가 있구나 했어요. 저 문별님은 진짜 실수한 적이 없는 줄 알았는데 문별님 그 뭐지 신발 빠지실 때도 있잖아요. 그쵸? 여러분 갑자기 하트가 됐어요. 여러분 사랑해요. <clears throat> 뭐가 조금 하트 안 같긴 한데 뭐 계속 갑시다 여러분. 네 여러분 지금까지는 마마무 액괴 소개였고요. 제가 마마무 팬이 된 걸로 되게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안녕.